약 기다리는 중. 진료 잘 받았고요. 처방전이 잘못 나왔었는데 받아서 약 받으러 갑니다. 이제 한 달을 잘 쉬고 다시 시험관 시술을 준비하게 되어서 오늘 병원을 잘 갔다 왔고요. 주사는 한 삼 일차 정도부터 시작을 하는데 미리 받아서 내일 모레부터 주사랑 약이랑 복용을 하게 될 예정이고요. 받아온 약은 이렇게 바이오아지지, 바이오 아지니나, 바이오아지니나라는 액체 약이고요. 자궁 내벽으로 피가 잘 이동할 수 있도록 해준다고 해서 내벽으로 이제 혈액이 많이 모여야 내벽이 더 튼튼해지고 착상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선생님께서 처방을 해주신 약이고요. 이거는 엘아르기닌이 들어있는 제품인데 전에는 가루 형태로 된 거를 먹었었는데 어, 여기서는 이렇게 액체 형태로 된 거를 처방을 해주셔가지고 이게 좀 더 이제 흡수가 잘 된다는 얘기도 있고 해서 이렇게 잘 처방을 해주셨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의 문제는 다 좋은데 진짜 안 열려요. 그래서 <laughs> 손으로는 진짜 어떻게 해도 제 힘으로는 안 열리고 남편이 이제 다 한꺼번에 따주고 먹거나 그 병 따는 걸로 이렇게 좀 까놓고 먹고 있고요. 공복에 식전에 먹어야 되고 하루에 세 번씩 챙겨 먹으면 되는 그런 영양제 같은 걸로. 그리고 이제 시술 전에 준비를 위해서 이렇게 항생제 처방을 받았고, 그리고 이번에는 베이비 아스피린 처, 처방해 주신다고 했는데 처방 받아보니까 일반 아스피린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받은 이유는 제가 어, 반착 검사할 때 거의 다 문제가 없었는데 어, 이번에 말씀하시기로는 에이엔에이 검사에서 약 양성이 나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에이엔에이가 뭔가 하고 이제 찾아보니까 자가 면역질환 관련한 건데 약 양성이라서 어, 심각한 건 아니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어, 과배란 주사를 받아왔는데요. 고날에프라는 과배란 주사인데 하루에 삼백씩 어, 맞는 걸로 일단 처방을 받아왔고, 요거는 이제 사 일 동안 맞고 오 일 있다가 병원을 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때 가서 또 몸 상태를 보시고 주사약을 변경할지 아니면 추가를 할지 뭐 바꿔가면서 맞게 되고요. 제가 이 약을 좋아하는 이유는 따로 조제할 필요가 없이 그냥 되게 간단하게 맞을 수 있어요. 바늘을 꽂아주고.
뜨면 바늘이 나옵니다. 어, 일정한 시간에 맞는 게 좋고 보관은 꼭 이제 냉장 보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캠핑을 갈 때 요거 하나 챙겨가야 되는데 아이스박스에 잘 넣어가지고, 어, 가져가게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시작을 했고요. 좀 더 쉬고 이제 몸을 만들어 놓고 하는 게, 어, 더 유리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좀 날이 따뜻할 때 여러 번 시도를 하고 싶어서 이렇게 한 달만 쉬고 다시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은 한 달만 쉬어도 충분하다고 하셨고, 또 제가 몸이 찬 편이라서 추울 때 하면은 또 더 반응이 안 좋은 것 같아서, 어, 일단은 빨리 시도를 해보려고 하고요. 이번 달에 어쨌든 실내 바이크 타면서 이제 운동도 꾸준히 해왔고, 또 영양제, 영양제를 정말 엄청 잘 챙겨 먹었어요. <laughs> 영양제 빨로 어떻게 좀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기대를 해보면서 이번 달 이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아무튼 이번엔 느낌이 좋아요. <laughs> 맨날 느낌이 좋대. 아무튼 이번에는 진짜 좋습니다. 캠핑장에서 만드는
어, 제가 뺄게요. 어.
진짜 한국
이 정도면 들고 마셔도 바닥 드러낼 때까지 못 일어나는 거잖아, 지금.
햇반 가져오라고. 햇반 말아야 돼. 어제 병원에 가서 주사약을 새로 받아왔고요. 이렇게 두 가지를 받아왔는데, 어, 이거 하나는 퍼고베리스라고, 어, 저번에 맞았던 고날에프처럼 과배란 촉진시키는 주사고요. 이거는, 어, 세트로타이드라고 배란 억제제예요. 그러니까 배란이 미리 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주사약이고요. 이거는 이제 딱 우리가 정한 시기에 배란이 되어야 시험관 성공적으로 할 수 있으니까 이걸 오늘부터 맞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 삼십 분 간격으로 맞으라고 하셔서 요거 세트로타이드를 먼저 맞고 그 다음에 퍼고베리스 맞는 걸로, 어, 시간을 지정해 주셨어요.
이 주사에 어, 용수가 들어있어요. 여기 가루약에다가 섞어서 배에다 맞으면 됩니다. 뚜껑을 먼저 다 따주고 위에 한번 소독을 해주고요.
바늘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굵은 바늘, 하나는 얇은 바늘이에요. 굵은 바늘을 배에다 맞으면은 안 되거든요. 이거는 섞을 때만 쓰고 주사할 때는 얇은 바늘을 사용합니다. 간혹 이 굵은 바늘을 실수로 쓰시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엄청나게 아프겠죠?
음, 굵은 바늘을 체결을 하고 이렇게 가루약에 꽂아서 용수를 넣어주고요. 이렇게 살살살 돌려서 섞어줍니다. 하고 바늘을 아래쪽으로 살짝 뽑은 다음에 다시 빨아들여주면 안으로 이제 가루약이 다 들어가고요. 이제는 굵은 바늘을 다 썼고 미리 따놓은 얇은 바늘로 교체를 해줍니다. 굵은 바늘이 나오고 이렇게 빼줘도 되고 안 빼줘도 돼요. 빼주다가 약을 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어서 대충 빼주고요. 준비가 됐으면
아, 그리고 이 약이 좀 주사바늘이 길어가지고 사십오 도 각도로 꺾어서. 다 쓴 주사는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 안 되고 병원에 가져가서 폐기해달라고 요청하면 됩니다. 이 주사는 오랜만에 맞았더니 이렇게 부어오르고 따끔따끔한 게 있네요. 가끔 이럴 때가 있는데 괜찮습니다. 삼십 분이 지나서 이제 두 번째 주사도 맞으려고 하고요. 하루에 삼백씩 맞아야 돼서 이게 백오십씩 들어있는 게 이제 두 통인데 한 번에 다 모아서 맞아야 합니다. 이런 약들은 이제 조제를 해서 맞아야 됐다는 게 너무 귀찮지만, 가루약과 용액이 하나씩 들어있는데요. 용액 하나에 가루약을 두 개 다 섞는 걸로 쓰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용액 하나는 쓸 필요가 없고요.
일단은 뚜껑을 먼저 다 따서 주사를 따로 받아왔고요.
그 역시 이 긴 주사 바늘은 약을 섞는 데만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해주시고 찔러서 가루약에다가 찔러서 다 부어서 섞어주시고, 그리고 다 이제 섞였으면 이거를 다시 빨아들여줄 거예요. 그리고 이거를 한 번 더 이 가루약에다가 찔러서 넣어줍니다. 좀 천천히 넣어야 거품이 안 생기고요. 첫 번째 가루약까지 다 잘 섞어주고 주사 바늘을 바꿔줍니다.
지금 병원 갔다 왔는데요. 놀랍게도 갑자기 내일 모레 채취를 하게 됐습니다. 원래 제 예상대로라면 한 사, 오일 뒤에 채취를 하는 건데 선생님이 초음파 보시더니 오잉! 난포가 이렇게 빨리 자랐징! 이러면서 빨리 채취를 하자고 하셨다. 그래서 이제 난자 채취하기 이틀 전 밤에 어, 난포 터트리는 주사를 맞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약을 주사를 받아왔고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오비드렐이라는 주사고 하나는 데카펩틸이라는 두 가지를 맞으면 이제 이게 난포를 터트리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시술하기 이제 삼십육 시간 전, 그러니까 이틀 전 밤에 맞으면 돼서 오늘 밤에 바로 주사를 맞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난자 채취하기 전에 주의사항은 어, 아스피린 계열 약 복용을 중단을 해야 되고요. 시술하거나 뭐 이럴 때는 이제 지혈이 잘 안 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또 처방받은 게 질정을 처방을 받았어요. 소독용으로 사용하는 거고요. 갑자기 이렇게 채취를 하게 돼서 내일 일정도 있었는데 갑자기 취소를 하게 됐고, 근데 왜 난포가 빨리 자랐을까요? 너무 잘 먹어서 그런가?
<laughs> 난포가 빨리 자란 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난자 채취 전날은 이제 밤 열두 시부터 금식이고요. 시술하는 시간은 이제 병원에서 따로 알려준다고 하네요. 휘잉.
늘 하던 대로 열심히.
최선을 다.
그래서
항상 넌 최선을 다하니까.
음, 하기 싫지만 하고 싶, 억지로 하는.
말을 너무 더듬어.
난 너무 오늘은 어떤 어떤 상황을 대면할지 긴장되는 거야.
그래도 여기서 벌써 두 번째니까 익숙하잖아.
그치? 음. 근데 여기는 선택지가 없었거든. 틀면 바로 나오더라고. 어, 긴장감.
랜덤 뽑기 같은 마음.
음, 그런 느낌이지.
좋겠다. 재밌게 할 수 있어서. 몸에 혈당이
쫙 빠져. 그러면 배고팠겠네.
열었다. 오늘 채취한 난자수는 여덟 개. 며칠 배양을 할 건지는 수정을 시키고 어, 상태를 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이거는 이제 소화제랑 항생제랑 그런 약들이 들어있는 건데 이틀 동안 아침 저녁으로 먹으면 되는 약이고요. 독시사이클린은 유제품이나 철분제랑 같이 먹으면 흡수가 저하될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을 먹을 때는 두 시간 간격을 두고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듀파스톤이라고 하는데 또 아침 저녁으로 먹으면 되는 거고요. 이 듀파스톤도 이제 호르몬제인데 어, 자궁 내막을 안정시키고 착상을 시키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식하고 나서도 계속 먹는 걸로 해서 십오 일분이고요. 이 약이 좀 비싸요. 그래서 하나에 거의 삼, 사천 원꼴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한 알에 그래서 이렇게 다 하니까 거의 십만 원 가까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사이클로제스트라는 질정제인데 프로게스테론이라는 호르몬제고요. 하루에 하나씩 질속으로 넣고 십 분간 누워서 이제 안정 취하고 이식을 하고 나서도 계속 사용을 하면 됩니다. 오늘은 채취하느라 좀 지쳤기 때문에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난자를 이식하러 왔습니다.
제가 원래 배달 이렇게 많이 안 시켜 먹는데 오늘은 빨리 먹고 쉬려고요. 택시에서부터 주문했어요. 음. 사 일 배양을 해서 이렇게 세 개의 배아를 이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난자가 총 여덟 개가 채취가 됐고 그 중에서 네 개가 수정이 되었는데 세 개를 넣게 됐고 나머지 하나는 냉동을 할 수 있게 될지 아닐지 상황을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번에는 보니까 어, 미세 수정법을 사용을 하셨었는데 이번에는 자연 수정만 하셨네요. 남편이 그 채취하기 전에 며칠 깔짝 운동을 좀 했더니 그거 덕분인지 자연 수정으로 되었고요. 이 약을 처방을 하나 받았는데 소론도정이라는 호르몬제를 받았고요. 면역 관련한 호르몬제인 것 같아요. 하루에 한 번씩 여덟 개 먹는 걸로 처방을 받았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식을 잘 하고 왔고요. 착상이 잘 되도록 집에서 좀 맘 편히 쉬면서 어, 피검사 전까지 보내보려고 합니다. 일단 스트레스를 많이 안 받고 잠을 많이 자는 게 중요한 것 같은데 그런 걸 좀 집중을 하면서 한 열흘 정도를 보내보려고 합니다.